베데스다 친구 여러분, 한 주간 잘 계셨지요?
네.
오늘 주제는요, 기도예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골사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골사이.
깨어 있으라 골사이.
우리 나눠서 할 거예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골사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골사이. 오, 잘했어요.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내가 이것을 인하여 매임을 당하였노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내가 이것을 인하여 매임을 당하였노라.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시 천구십사. 나는 사랑한데 사람들이 나를 대적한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할 뿐이래요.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시 천구십사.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ike thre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시 천구십사. 암송열차 육 호선 달려보겠습니다. 내가 사랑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에스라가 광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함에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느니라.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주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골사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내가 이것을 인하여 매임을 당하였노라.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베데스다 친구 여러분, 이번 주 한 주도 말씀을 힘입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한 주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